서울에 거주 중인 90년생 성실하고 경제력 좋은 중견기업 미혼 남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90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4년제 대학을 졸업했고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5,200만 원이고요. 일남 일녀 중 첫째, 키는 178cm. 아버님은 사무직 퇴직하셨고요. 어머님은 주부시라고 하시네요.
네, 이분 사이좋고 자상한 부모님과 함께 단란하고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낸 분입니다. 대학 졸업 후에 의류회사에 몇 년 근무하다가요. 올해 물류회사로 스카웃이 되셨어요. 회사의 핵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능력 인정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직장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처음엔 좀 말이 없긴 한데요. 조금 친해지면 되게 자상한 성격이라고 하고요. 요리 좋아하고, 요즘에 요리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많아요. 그쵸?
네.
네, 요리를 좋아해서 주말에 요리해서 가족들하고 아주 건강한 식사를 하고 독서나 영화, 보드게임 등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음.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요. 풋살 좋아하고요. 요즘에 주 2회 정도 헬스 다니고 있고 성실하게 또 자산도 많이 모았대요. 본인 명의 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흡연 안 하고 술도 가끔 그냥 분위기 맞추는 정도만 먹는다고 하니까 정말 건강한 그리고 성실한 생활을 하고 있는 남성입니다.
음. 네, 정말 뭔가 모범적인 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분 또 화목한 가정 환경에 또 성실하게 또 사회활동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더욱더 경제 기반도 탄탄하게 갖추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결혼해서 우리가 보통 보게 되는 성격, 경제력, 가정환경, 이분 또 외모까지도 괜찮으신 것 같으니까 정말 1등 신랑감인데 담배 안 피우신대요.
음,
정말 요즘에도 간혹 흡연을 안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정말 많기는 한데, 네, 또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여성분들 중에서는 흡연자 기피 이런 얘기들을 하기도 하시는데, 네, 이분 흡연 안 하시고 술도 그렇게 좋아해서 막 즐기는 정도는 아니신 것 같아요.
음,
보통 여성분들이 또 술 너무 좋아하면 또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네, 이분은 정말 결혼하면 되게 가정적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맞아요. 별로 안 좋아해요. 적당히 마시는 거. 음. 음.
네.
네, 무엇보다 또 탄탄한 중견기업에서 핵심 업무를 하고 계시니까 직장도 굉장히 안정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분은 다른 거 한 가지가 없어요. 이 좋은 분을 딱 만나서 결혼만 딱 하면 완벽한데 그거 한 개가 모자르네요.
맞아요. 네, 아까 요리도 잘한다고 하고 도대체 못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 분입니다.
네, 맞아요. 음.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요. 먼저 대졸 이상, 키는 163cm 이상, 동갑 포함 연하 모두 좋다라고 하시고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이면 좋겠다라고 하십니다.
네, 이분 이성상에 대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laughs> 얘기를 했는데, 그냥 매니저 입장에서는 이분이 말씀이 좀 처음에 많이 없잖아요.
맞아요. 너무 간단한데요? 네.
좀 조용한 편이고 하니까 반대로 좀 여성분은 밝고 좀 명랑한 성격의 여성분이면 잘 어울릴 것 같고, 운동이나 취미나 이런 이제 활동적인 부분들을 같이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큰 변수 없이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함께 할 수 있는 남성인 것 같은데요. 이분과 만남 원하시는 여성분들은 서정선 매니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